AP 카이사 강의를 이런 판은 안 하셔도 되는데 여러분, 우리 팀이 AD가 위에 3명이다 하면 AP 카이사 한번 해보세요.
내 겉모습이 흉측해 보여도 예의를 하지마.
제가 아까도 하다 말았는데 지금 해피게임이라는 옛날부터 이제 카이사 템트리 막 옛날부터 잘 만들던 친구가 있거든요.
난 매끄럽게 싸울 거야.
근데 그 친구가 AP 카이사 템트리 만든 게 있어서 이 판에 하려는데 영겁 카이사예요. 영겁 카이사 막 엄청 좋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 친구가 금화 챌린저 구간에서도 그걸로 캐리하더라고요.
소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물론 그 친구는 실력이 좋아서 캐리한 것도 있을 텐데 어쨌든 간에 좀 새로운 템트리니까 재미 위주로 한번
매일 남았습니다.
여기 마음에 드는데?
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AD만 있을 때 이렇게 AP 2명 이상 있을 때 하시면 안 되고요.
빌리지 않을까?
좀 재미 위주로 보실 때 이 판은 제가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 판은 할 건데 지금 영겁이 좀 사기예요. 근데 카이사랑도 잘 어울리는 게 마나무네가 mana가 오르면요 AD가 오르는 거 아시나요?
상황이 이끄지 않아. 거기서 절대 오지 않을 새벽을 기다리는 거지.
그래서 영겁 자체가 있잖아요. mana가 많이 올라요. 가격도 2,800원이 엄청 싼데 400 이게 스택이 쌓이면 이제 mana 200 더 주니까 600이죠.
생성되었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영겁이 10stack이 쌓이면 레벨이 1레벨 up 해요. 예를 들어 13이었으면 뭐 갑자기 10stack이다. 그럼 14레벨 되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영겁이 되게 괜찮아요.
녀석 버려.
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템트리가 있다. 어쨌든 그 카이사 장인이 이 템트리를 쓰는 거 보면 괜찮으니까 쓰는 거예요. 좋다 안 좋다는 여러분들이 그냥 해보시고 뭐 그냥 all AD 때 해봤는데 좋다 하시면 가셔도 되고.
난 여길 바꿀 수 있어.
이 플래시 하면 안 되나?
퍼스트 블러드.
아, 막타 나 주지. 너 뭐 나랑 진인데 맞다니까게? 뭐 어떻게 이기게. 진이랑은 쫄지 마세요. 길게 싸우면 내가 이긴다. 넌 장전할 거잖아 자식아. 유치한에 이렇게 킬각에 대펴주시면 좀 더 좋습니다. 또 친구 풀 늦게 썼으면 제가 Q 플래시로 잡으려 했는데 플래시 Q? 이 라인 밀고 집 갈게요. 갱 오면 큰일 나는데 맞네. 나 못 빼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맞아? 원래 풀 써도 죽는 건데 살짝 더 버텨주려다가 내가 무무 붕대를 두 개를 빼주고 싶었거든?
아군이 당
왜냐면 두 개를 빼면 저기서 이겼을 것 같아가지고. 까비. 아, 얘가 근데 마공점멸 안 들었네. 쉐는 또 마공점멸이 맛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겠어.
마공점멸 없으면 맛이 없단 말이야.
나이스. 아, 제발 안 밀렸으면 좋겠어. 제발 버텨 좀만. 라인은 이렇게 유지하면 개꿀. 먼저 마나모데부터 갈게요.
공허에서 살아남았지만
중간에 톱날 사고 큐진하는 것도 있긴 한데 마나모데부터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.
내 이야기는 최고의 장난이야.
영겁 빨리 뽑으면 좋아가지고. 가는 중. 형 좀만 기다려줘. 이거 W poking 맞춰놓고. 까비. 최대한 스택 잘 쌓으려면 상대방 맞춰놓는 게 좋아서 W poking 좀 할게요. 마나무네 카이사는 좀 poking 좀 해야 돼서.
용서는 어려운 법.
나미. 연인 스택 달달하다. 그냥 이렇게 싸우면 내가 해줄게. 나이스. 내 딜교 너무 좋고. 이 플래시 좀 바로 공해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, 킬 양보까지. 형 되게 사랑스러운 쉔이네? 쉔으로선 탈락이지만 서폿으로선 인정이죠. 원래 쉔은 마공 주면 드려요. 제가 원래 쉔 서폿밖에 안 했었거든요 옛날에. 쉔 서폿 장인이랄까요? 무난하게 가는 게 핵심입니다. 이 마나무네 카이사는. 이렇게 이겨주면 더 좋긴 한데
긴장을 멈추지 않고 먼저 공격하고.
나 안 좋긴 해. 걱정하지 마. 아, 창을 맞췄으면
학살 중입니다.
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사람이야.
이건 좀 아니지 않나? 나 갈리기 싫은데. 와, 이게 왜 내가 맞아?
공허 절대로 멈춰. 사냥하기 딱 좋은 자리야.
아, 이게 또 내 킬이 아니야? 아니, 씨, 데미지가 왜 이게 내 킬이 아니야? 방금 야무지게 잘 피했는데. 그래도 루덴 카이사보다 영겁 카이사 가면 좀 leveling도 빠르고 좀 안전할 것 같긴 하다.
공허 공허가 지나간 자리는 그 무엇도 남지 않아.
mana랑 체력 느는 거 보면 제가 그분 해피게임 걸 관전을 좀 해봤거든요, 여러분들. 확실한 거는요, 데미지는 전보다는 약할 수 있어도 안전하고 유지력은 진짜 좋아요. 일단 영겁의 이동속도 증가가 생겼거든요. 그 패시브도 되게 좋아가지고 나쁘지 않아요.
내가 살아남을
스킬은 다음에 W 선만 해줍니다. Q 다음에 W. 근데 카이사 마나문의 단점이 스택 쌓기가 힘들어.
이 아름다운 곳을 나 지켜낼 거다.
어거지로 쌓아야 돼서. 그거 말고 다 괜찮은데. 쉔 공 탈려 하니까 나 좀 사려야겠다.
멈추지 않아.
에헤, 생존보지롱.
포탑 방패가
이거는 일부러 뒤에 니달리 있어서 낚시했죠. 니달리 집 보낼라 했는데 딱 나오네? 영겁 나온다. 영겁 나오면 이거 Q진화도 되거든요. 이게 영겁 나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mana가 증가하면서 공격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마나무네 이거 될 거예요 아마도.
힘 좀 추스리고 올게.
바로 Q진화 되죠. 여기서부터 stack이 쌓입니다. 60초마다 1stack 쌓이고 10stack 되면 level up 합니다. 여기서 이제 이걸 진화를 했을 때 여러분들 이걸 클릭하면서 E를 누르시면요, 이게 진화 cancel 됩니다. 이것도 알고 계시고. 방금 좀 Q 쓰면서 W 쓰면 잘 반응 못 하거든요. 방금 Q 쓰면서 W 나가죠. 지금 보면 여기 영겁이 stack 쌓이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? 여기 스킬 쓸 때마다 stack이 쌓이거든요. 여기 보시면 체력 또는 mana 200당 이동속도가 35% 증가하면, 제가 보기에 이게 200 stack일 때마다 이속 빨라지는 걸로 알거든요.
헌데
근데 이거 이진화 나중에 내셔서 하면 돼요. 템트리가 좀 특이하긴 하죠. 후반 갈수록 좋은 템트리.
포탑을
개꿀. 써나 로밍 같네. 뭐 얘 위 보고 있나? 오, 잡을래 했는데 뒤에 베인이.
운명을 바꾸고 말겠어. 싸움만
Q 다음에 W인 거 잊지 마시고. 잘 크고 있습니다. 지금 stack이 5stack이라 아주 잘 크고 있죠. leveling이 갑자기 뻥튀기 돼요. 근데 땅우님 이렇게 레벨이 반 정도 차이인데 level up 하면 손해 아닌가 이러는데, 이게 상관이 없는 게 level up 해도 이 경험치 바는 그대로 남아있어서 상관없습니다. 그대로 가져가기 때문에. W 진화를 하면 이제 W가 cool time이 엄청 감소하기 때문에 계속 쏠 수 있거든요. 아, 나 베인 쪽 가줄걸. 내가 잡을게. ward만 박아주면 안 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이건 바론 가나? 아, 바론은 생각 못했네. 바론 빨라 근데 얘네? 나 poking하면 좀 될 것 같긴 한데 형들. 응, W 위에 거 잡아줄게요.
사냥을 위해 왔지만
W 플래시로 잡아주시고.
기코
잡은 것 같은데? 아, 너무 아쉽다. 바론 어때 얘들아? 딜은 나쁘지 않아요. 어차피 W 진화하고 마나무네 있으면 딜은 잘 나와서. W가 근데 AP 카이사가 좀 중요한 게 여러분들 W를 맞추냐 못 맞추냐에 따라서 많이 갈려요. W를 맞추면 스킬 cool time이 감소 많이 해서 W 데미지 많이 주는데 W가 진짜 중요해요.
적을
나이스. 이게 AP 카이사지. 아, 다음 템 뭐 가지? 다음 템은 뭘 가도 상관없긴 한데 상대방 마저 많이 가면 공허의 지팡이 아니면 데캐까지 주시면 돼요. 베인 W 맞추면 잡습니다. 천천히 맞출게요. 천천히 minion 가고.
베인 보여. 베인은 W 맞추면 보여요. 은신에도 보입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
데미지 충분히 잘 나와가지고 이 빌드가 안 나오는 것처럼 보여도 무난하게만 성장하면 되게 잘 나오거든요. 저는 좋은 게 체력이랑 mana가 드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보통 빌드는 유종무이 크라켄, 아니 크라켄 유종무이 나보리를 좀 많이 가긴 하는데 AD는 그렇게 가는 게 좋거든요. 좀 무리인데 이거.
잡았다.
나 못 간다 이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바야 오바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저자산에 도처에 괴물이 깔렸군.
전설의
이게 방금은 가봤자 제가 팔이 짧아가지고 의미가 없거든요. 이게 W가 없을 때는 명 보셨죠? 레벨업 한번 보셨어요? 갑자기 15레벨. 상대방이랑 3렙 차 나죠? 제가 14레벨 경험치 바 없었는데 갑자기 여기서 15레벨 빡 보셨죠? 이 레벨업이 진짜 좋아요. 갑자기 상대방이랑 레벨업 차 훅 벌어져가지고. 여기 있는 것 같은데?
온종일
와씨, 아무 핑퐁 보소. 아, 좀 위험한데? 아씨, 큰일 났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의 당했습니다.
까비. 마무리 좀 멋있게 하려 했더니. 꼬시고 생각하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마무리.
잡아놔 그냥. 다 잡자.
학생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역시 허용이 템은 재밌게 만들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소환사.
그래서 해피게임 좀 여러분들이 또 이 템트리를 진짜 못 믿으실 수도 있는데 <laughs> 보시면 여기 높은 구간에서도 쓰더라고요. 이게 금화 마스터가 지금 랜덤으로 잡혀서 전 시즌 챌린저들도 많이 걸리거든요. 마스터에서 챌린저 구간이라 전 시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AD 템트리는 그냥 크라켄, 유종무이, 나보리, 그냥 후에는 상 보고 가시면 되고 방금 템트리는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.
1, 2, 1.